이번에는 밀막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번에 댓글에 밀막걸리를 한번 만들어 봐 달라는 요청이 있어갖고 생각해 보다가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재료는 다 계량을 해놨어요. 찾아보니까 밀가루를 먼저 물에 불려서 체에 치고 그다음에 쪄서 그 백설기처럼 만들어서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재료를 다 준비해놨고, 여기 밀가루는 육백 그램이고 그다음에 물은 삼십 퍼센트에서 백팔십 밀리리터를 계량해뒀습니다. 그래서 물을 섞어주고 조금씩 벗어야 되나 보네. 처음부터 물을 조금씩 넣었으면 이렇게 뭉치는 게 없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찌-, 뭉쳐있으면 찔 때 잘 안 쪄질 테니까 살짝만 띄워주고, 책에 한 이십 분쯤 방치하라고 했으니까 물이 마르지 않게 랩으로 싸서 잠깐 두고 조금 있다가 찌겠습니다. 일단 그럼 랩으로 싸두고 조금 이따 찌겠습니다. 이제 한 이십 분쯤 지났으니까, 원래는 얘를 체에 친 다음에 하라 그러는데 사실 체에 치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너무 뭉쳐서, 어, 아까랑 느낌이 좀 달라졌네? 물이 끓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잘 부셔서 찜기에 넣고 쪄서 밀가루 떡을 만들겠습니다. 헉! <laughs> 으아! 뭐 아무튼 요렇게 쪄보겠습니다. 한 사십 분, 오십 분 쪄야 된다는데 한번 일단 쪄보겠습니다. 이대로 식히겠습니다. 한 오십 분쯤 쪘어요. 아, 참고로 그리고 밀가루는 중력분을 썼습니다. 다 식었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잘 담을 수 있지?
그리고 미리 계량해뒀던 누룩 육십 그램을 넣어주고, 그다음에 물은 일 점 육 배 해서 육백 그램 일 점 육 배니까 구백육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다 됐습니다. 이제 이틀 동안만 저어주고 쌀막걸리하고 똑같이 나머지는 방치하겠습니다. 이제 일곱 시간쯤 지난 자기 전입니다. 후, 이제 내일 아침까지 또 두겠습니다. 아침입니다. 여기까지. 이제 만 하루가 지났습니다. 이렇게 두고 이따 자기 전에 또 한번 저어주겠습니다. 잘 때가 됐으니 또 한번 섞어주겠습니다. 벌써 보면 안에 이렇게 기포가 좀 생겨서 발효가 시작된 것 같아요. 같습니다. 그래도 점도는 비슷하네요, 아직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벌써 아침입니다. 확실히 가루로 하니까 금방 이렇게 효모가 증식해서 이산화탄소를 만드는지 금방 거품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한 두 번, 세 번 정도만 더 저어주면 되겠는데 더 저어주고 발효를 시키겠습니다. 확실히 물러졌네요, 이제. 이렇게 두겠습니다. 이제 딱 이틀 됐습니다. 마지막. 이제 한 일주일 좀 따뜻한데 두겠습니다.
삼 일째 아침입니다. 요 위에 보면 이렇게 물이 위에 떠 있는 게 보이죠? 술이 생겨서 밑에 이산화탄소 때문에 갈라진 것도 보이고 잘 되고 있는 듯 싶습니다. 온도는 십구 점 오 도.
지켜보겠습니다.
삼 일째 밤입니다. 혹시라도 이게 너무 산소가 많이 들어가서 처질 수도 있으니까 이 휴지 대신에 아예 산소가 하나도 안 들어가고 안에 그 수분이 덜 날아가게 랩으로 싸놓겠습니다. 아무래도 키친타올보다는 수분이 덜 날아가지 않을까. 꽉 닫아놓고 뭐 안 터질 테니까 이제 이렇게 며칠 더 두고 보겠습니다.
사 일째 아침입니다. 큰 변화는 없고 뭐 예전에 밥막걸리 경험에 비추면 아마 거를 때쯤 되면 좀 묽어질 것 같은데 지금도 많이 묽긴 한데 뭐 그렇게 변화는 없습니다. 온도는 이십 도, 약 이십 도, 약 이십일 도인가? 이십 도. 그리고 특징은 지금 얘가 엄청 노란색인데 잘 표현이 안 되니까 여기에 지금 빚고 있는 청감주가 찹쌀은 요런 색인데 밀가루는 요런 색입니다. 색깔이 좀 많이 다르죠? 그렇습니다. 오 일째 아침입니다. 어젯밤에 이산화탄소 빼준다고 요 뚜껑을 열진 않고 그냥 닫아놓은 상태로 흔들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이산화탄소 좀 빼줬는데 보니까 아직 살짝 발효가 덜 돼서 이렇게 층이 갈라지는 게 보이죠? 아직 이산화탄소가 생기고 있어요. 아직 발효가 되고 있으니까 상황을 좀 보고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 걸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제 온도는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잘 안 보인다. 이십 도, 이십 점 오 도 두고 보겠습니다. 육 일째 아침입니다. 어제 뚜껑 꽉 막고 산소가 안 들어가게 흔들어 줬는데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기포들을 다 빼줬는데도 또 이렇게 기포가 생긴 거 보니까 아직 발효가 안 끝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녁에 흔들어주고 다음날 아침에 기포가 안 생기면 거르겠습니다. 온도는 뭐 항상 이십 도쯤 됩니다. 칠 일째 아침입니다. 이틀 전쯤에 거를까 했었는데 계속 발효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 랩 뚜껑은 안 열고 그냥 요거 이렇게 흔들어서 하루 한 번씩 섞어줬는데 계속 기포가 발생해가지고 그냥 두었거든요. 근데 오늘 보니까 소리가 날 정도로 발효가 많이 되더라고요. 들릴지 모르겠네.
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발효가 많이 돼서 일단 좀 더 두고 보겠습니다. 공기방울이 많이 안 생길 때까지. 팔 일째 아침입니다. 계속 발효가 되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. 구 일째 아침입니다. 아무래도 한번 섞는 걸 찍어야 될 것 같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뚜껑은 그대로 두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, 그러면 안에, 안에 있었던 게 다 빠지니까 이대로 두고 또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봤다가 뭐 한 이제 더 이상 안 생기는 것 같으면 그때 거르도록 하겠습니다. 십 일째 아침입니다. 이제 기포 생기는 속도가 조금 느려졌어요. 그러니까 한 이, 삼 일 안에 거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. 십일 일, 어제보다 더 기포가 적게 발생합니다. 십이 일째 아침입니다. 확실히 발효가 이제 덜 되고 있으니까 오늘이나 내일 거르겠습니다. 드디어. 십이 일째 저녁입니다. 드디어 이 밀막걸리를 걸러보겠습니다. 사실 거품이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얼마 안 나오니까 발효가 다 됐을 거라 생각하고 걸러보겠습니다. 채로는 안 걸러질 테니까 그냥 다시팩으로 해서 걸러보겠습니다. 너무 걸쭉해서 다시팩으로 어림도 없어요. 이건 안 되겠어. 이건 안 되겠으니까 다른 걸로 다시. 얼마 전에 면보를 사다 놨는데 이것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거의 못 거른다고 봐야 될 정도인데요.
걸러지지가 않아서 이게 죽인지 막걸리인지 모르겠네. 일단 조금만 살짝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떫어. 어우, 떫어. 어우, 막걸리가 되긴 됐습니다. 음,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. 음, 그냥 먹는 게 좀 맛있는데 약간 떫은 맛이 있고 너무 걸쭉해요, 얘가. 근데 물을 타면 좀 싱겁고, 그래서 왠지 물을 탄 다음에 감미료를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너무 걸쭉해서, 아, 참. 일단 담아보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요게 사백 밀리리터짜리고 요게 이백 밀리리터짜리니까 합치면 한 육백 밀리리터 정도 나왔는데, 아마 반죽이 물을 다 먹고 걸러지 못한 것들이 좀 많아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본전도 못 찾은 기분. 그래서 아무튼 한번 먹어봐야겠죠? 그래서 먹어보려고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, 요거는 그냥 거른 그대로, 그 다음에 얘는 물을 일 대 일로 섞었어요. 그러니까 두 배가 된 거고, 얘는 일 대 일로 섞은 다음에 스테비아를 집어넣었어요. 약간 달게. 얘는 약간 싱거울 테니까. 그래서 이거부터 한번 먹어보면 과연 이게 신맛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쓴맛이 있고 조금 있으면 떫어요. 음, 뭐 떤 감 먹을 때만큼은 아닌데 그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떫은 느낌. 뭐 알코올 향은 술이니까 당연히 좀 살짝 나고, 음, 그렇습니다. 단맛은 확실히 다 없어졌네요. 탄산, 처음에 탄산이 오고, 그 다음에 떨떠름한 맛이 살짝 오고, 그 다음에 약간 씁쓸하고 포도향이 약간 납니다. 포도향. 포도향. 포도향은 왜 날까?
물을 한번 마시고 물이랑 섞은 거 덜 섞였어. 물이랑 섞은 거는 신맛만 남고 모든 맛이 다 사라졌어요. <laughs> 떫은 맛도 없고 쓴맛도 없고 시기만 하네. 물을 다시 스테비아를 섞은 거. 음, 뭐 스테비아를 섞었으니까 당연히 달짝지근한데 그냥 조금 끈적끈적이더라도 그냥 물을 안 타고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하, 이게 실패인지 성공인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뭐 일단 술은 됐으니까 성공이라고 합시다. 성공! 끝! 하, 이게 실패인지 성공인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뭐 일단 술은 됐으니까 성공이라고 합시다. 성공! 끝!